자, 시월 학평 나형 십구 번 문제 풀어보자. 정삼각형 에이비씨가 원에 내접하고 있대. 그리고 비디의 길이가 지금 루트 이고 이 각 B를 세타라고 했을 때 사인 세타가 삼분의 루트 삼으로 주어졌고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R이야. 그러면, 그러면 주어진 조건을 한번 써볼게. 정삼각형이니까 얘 각은 육십 도, 즉 삼분의 파이지. 그리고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, 얘도 삼분의 파이겠네. 원주각으로 갔지. 그 다음에 삼각형 뭘 볼 거냐면 비씨디를 한번 살펴보자. 삼각형 이렇게 비씨디를 한번 살펴볼게. 얘 사인 법칙을 한번 써볼 건데 사인 삼분의 파이분의 비씨는, 변 비씨는 뭐와 같냐면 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분의 씨디랑 같고 얘는 이알하고 같아. 여기서 R은 외접원의 반지름이야. 그러면 따라서 비씨는 이알 사인 삼분의 파이지? 즉 사인 삼분의 파이가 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. 그래서 루트 삼 알이야. 그리고 씨디의 길이는 이알 사인 세타야. 이알 사인 세타. 그래서 사인 세타는 문제에서 주어졌지. 삼분의 루트 삼이라고. 삼분의 이 루트 삼 알이네. 여기까지 됐지. 그러면 다시 한번 써보면 여기다가 그러니까 비씨를 R로 표현할 수 있어. 얘가 루트 삼 알이라는 거고 이 씨디의 길이는 씨디의 길이는 삼분의 이 루트 삼 알이라는 거야. 그래서 우리 또 코사인 법칙을 삼각형 비씨디에서 코사인 법칙을 써보자. 자, 얘 제곱은 삼 알 제곱이지. 얘 제곱은 루트 이의 제곱 이 플러스 그 다음에 얘 제곱 구분의 십이 알 제곱 구분의 십이 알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두 배의 루트 이 곱하기 삼분의 이 루트 삼 알 곱하기 코사인 사이각이지. 삼분의 파이 요렇게 쓸 수 있겠네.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코사인 육십 도, 즉, 즉 이분의 일이지. 그래서 얘랑 얘랑 약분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삼, 삼, 구, 삼, 사, 십이 요렇게 될 거고, 그치? 그래서 양변에 삼을 곱해서 정리해보자. 그럼 구 알 제곱은 육 더하기 사 알 제곱 삼 곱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루트 육 알 요렇게 쓸 수 있겠네. 왼쪽으로 이항해서 정리하면 오 알 제곱 플러스 이 루트 육 알 마이너스 육은 영. 자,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한번 사용해보자. 짝수 근의 공식. 자, R은 A분의 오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루트 육 뿔마 루트, 그 다음에 b 다시의 제곱 육 마이너스 ac 플러스 삼십이네. 그래서 다시 쓰면 오분의 마이너스 루트 육 뿔마 육이지. 근데 반지름 r은 양수야, 당연히 길이니까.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는 안 되니까 우리가 찾는 정답은 뭐야? 오분의 육 마이너스 루트 육 이렇게 되겠네. 이쁘게 쓰면. 그래서 요게 정답이 일 번이 이렇게 보이네. 이해되지?